벌써부터 이게 무엇이냐, 바로 떡볶이 타운인데요. 자, 일반 떡볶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무슨 떡볶이 같으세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국물 고추장 떡볶이죠. 매운 떡볶이. 떡볶이, 근데 일반 떡볶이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 색도 아세요? 저는 제 생각에는 약간 라면으로선 여름 마냥 이건 떡볶이 타워거든요, 제목이. 근데 갑자기 이걸 보니까 왜 짜파구리가 생각이 나지? 아, 잠시만! 삐끗해 갖고 떨어졌어. 요, 저기는 근데 확실히 무슨 떡볶이인지 알 것 같아요. 떡볶떡 맛있는 짜장 떡볶이. 여러분도 근데 눈치채셨죠? 이게 무엇인지를. 이건 근데 떡볶이 이름이 안 써져 있어요. 자, 짜장 떡볶이를 할까요? 응? 치즈야 로제야. 이건 약간 붕어빵 슈크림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제가 다 길을 외워놨어요. 그래서 뭐야? 으악, 로제 떡볶이에 빠져버렸어. 제작자님이시군요. 제가 이것도 연습을 좀 했어요. 자, 자, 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제가 연습을 했는데 거기까지 못 가봤거든요. 제가 연습을 했는데 일자 구간에서 자꾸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로 얘기하자, 하고 싶은 말을 한마디 하자면 그 줄 오늘이 최고 신기록이라고 보시면, 어, 떨어져. 떨어져서 오늘 영상 다른 거 할 뻔했어요. 우와, 우와, 로제 떡볶이 빠져버렸어. 아, 나갈게요. 자, 그런데 이대로 끝내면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뭘 할까 고민 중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까요? 제가 그렇다면 이걸 한번 바로 도지헤드 탈출이라는 건데 <gasps> 이거 분량 많이 뽑을 것 같아갖고 일단 볼게요. 도와주세요. 내 아이들이 길을 잃었습니다. 일곱 명의 아이들을 찾아서 못 줄이죠. 그래요. 일곱 명의 아이를 찾아서 일단 제 아기한테 달라는 얘기 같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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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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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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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제가 왜 이렇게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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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딴 애 보고 갔다 그냥. 아, 이거 나 제일 싫어하는 점프맵인데. 여기로 가면 뭐가 부딪힐 것 같아. 아, 다시! 에.
아니, 아, 잠시만, 아. 아니, 근데 제가 눈치는 빠르거든요. 눈치는 빠른데 점프맨 실력이 안 좋아서. 아! 아니, 근데 고양이요. 자꾸 고양이 소리가 나지 왜? 어딨냐, 여기가 어딨냐. 아이를 구출하러 와야 한다. 똑같은 고양이다. 멍 괴물이다. <laughs> 자꾸 고양이 소리 나타나는 건 기분 탓. 일 인칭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실 일 인칭으로 하면 더 어려울 것 같지만 처음으로 여기 동굴. 아, 잠시만, 너무 아까워. 아니, 더블 점프를 구매할 수도 없잖아요. 간다! 어우, 말할 뻔했어요. 와, 이번엔 진짜 조심해서 가야 돼. 아, 안 돼! 자, 일단 다른 열쇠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렇다면. 뭐, 뭐. 그리고 뭔가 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칠게요, 그냥. 한번 봤거든요. 와, 좋지 않나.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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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블로키 봤어. 아, 진짜 어질하다, 진짜로. 일곱 명의 아이들이 길을 잃었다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걸 저희가 왜 구해줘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불쌍해하니까 구해드려야죠. 우와! 아, 저는 이거 나갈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콘텐츠 대실패다. 오늘 콘텐츠 대실패. 자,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면, 자, 그렇다면 뭘 해볼까요, 여러분? 음, 그렇다면 그냥 잡아서 길들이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안 되면 다른 코치로 옮길 수밖에 없어요. 리소? 이게 뭐야? 리소 이건가? 아, 애완, 밖에 나와서 애완동물을 포획해야 되나 봐요. 기차! 가자, 가자, 가자.
응? 애완동물을 연필, 연필에 넣기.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도착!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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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어, 잠시만요. 어, 이거구나. 획득을 한번 해볼게요. 뭔가 있나봐요. 아, 이거 일 일차, 이 일차. 도착하기! 아니, 왜 코알라가 잡혀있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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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필 넣기, 클릭. 와, 대빵 큰 캥거루 뭐야, 저거? 와, 대빵 큰 사자 있어. 얘 잡아야겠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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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얘 왜 이렇게 힘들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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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다시마 내가. 아, 다행이다. 연필에 넣기. 가방 누르고. 자, 이제 연, 응? 상점. 라소스 구매 장, 아, 상점. 됐습니다. 간다! 도착하기! 도착하기! 토끼를 잡아주도록 하신다. 어, 또 뭐야 얘. 일단 여기로 들어가서 연필에 넣기. 우와, 이 토끼 봐! 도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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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게요. 여기로 들어와. 연필에 넣기. 오케이, 끝났습니다.
말을 한번 해볼게요. 투척. 아, 잠시만. 투척. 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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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연필 넣기. 네. 호랑이도 한번 잡아볼게요. 도착하기. 으아, 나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박스? 왜 이렇게 박스 이거? 나 얘 말고. 나 얘 안 한다고 했어. 알았어. 간다. 됐다, 간다. 응? 토끼야! 내 농장 어딨어? 내 농장. 연필에 넣기. 토끼야! 그럼 자, 한번 돈을 더 벌어올까요? 잠시만, 그런데, 아, 잠시만, 아! 먼저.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를 일단 데리고 와볼게요. 안 돼! 일단 상점으로 한번 건물을 한 번 더. 얘는 그냥 일단 놔둘게요, 여기에다가. 아, 이렇게 줘야 하나 봐, 음식을. 근데 라소스로 이제 구매를 해야 되나 봐, 얘를. 잠시, 오케이, 끝. 음식을 좀 구매할게요. 자, 지금 구십오거든요, 돈이. 저 그럼 이제 돈이 이제 이십이에요. 그럼 뭐를 얘한테 줘볼게. 아, 잠시만. 얘한테 줘볼까? 왜 잠시만. 일단 그렇다면 돈을 좀, 와! 구백구십이? 수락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일단 안 해볼게요. 일단 저도 돈을 조금 많이 벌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모자라면은 망치로 조금 그렇다면 얘를 한번 데리고 와보겠습니다. 판매를 해볼게요, 한번. 아, 판매를 하면 이렇게 돈이 좀 많이 벌리네. 아, 이렇게 해서 애완동물을 좀 빼야 되네. 음. 와, 진짜 대박인데요? 한 명을 데리고 올게요. 데리고 오자. 그래서 한 명을 데리고. 안녕하세요. 얘는 일단 판매, 판매해주고, 토끼는 그냥 일단 연필에 넣을게요. 도착! 오, 이거 절대 안 된다. 이제 코알라를 연필에 넣을게요. 와, 이거 너무 힐링되는데, 이 게임? 자, 그렇다면 이럴수록 돈을 많이 벌라는 얘긴데, 나 일단 얘를 좀 지우고 가볼게요. 애완동물 판매해서 한 명을 판매를 할게요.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잠시만, 이거 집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이거를 십 미터인데 저는 사 점 구 케이죠. 저는 그렇다면 도착! 말을 잡을게요. 일단 말을 잡아서 저희 집 농장에 넣겠습니다. 연필에 넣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상점을 열어서 뭔가 언데스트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컸으니까. 아, 이거 뭐야. 한 개만 구매할게요. 그래서 음식을 한 개 구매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한테 줘볼게요. 악어한테 줘야 되고. 악어한테 일단 음식을 줘볼게요. 뭐야, 음식이 부족하다고? 야, 이 사람은 내가 얼마나 양을 많이 썼는데. <laughs> 아닌가? 그러면 일단 라소스! 아, 저거 안 되겠다. 응? 그냥 취소. 그 다음에 투짝! 말 잡아야 돼, 말.
이건 진짜 천 원이다. 와, 너무 좋아. 일단 연필에 넣을게요. 그 다음에 한 명을 또 판매를 하겠습니다. 한 명이랑 그다음에 두 명, 두 명 판매할게요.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연필에 넣어야 돼. 일 번 두 마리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판매, 판매. 오케이. 도착한다! 역시 안 되는 거. 이야. 아, 진짜 안 되네, 이거. 거래 한번 해볼게요. 준비. 난 공짜로 얻을 수는 없네. 애완동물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나이스. 예! 자, 이제 거래를 끝냈습니다. 아니, 얘는 괜찮아. 판매를 다 해줄게요. 와, 짱 좋아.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 일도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일, 일 이벤트는 나중에 해볼게요. 이벤트 일단 클릭, 아니, 일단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안녕.